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상대리라는 곳에 있는 집인데요. 생활권은 지금 행정상은 갑천면이지만 생활권은 둔내라고 보시면 돼요. 둔내 시내까지 넉넉 잡아서 15분이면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IC나 KTX 역도 그 정도 시간이 걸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지는 아니고요. 이 집 뒤로 집이 한 채 있고 옆으로 집이 두 채가 있어요. 좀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집 옆쪽으로는 이렇게 도로를 경계로 하고 이제 이 옆집에 정원이 있고 그 다음에 집이 있기 때문에 거리가 좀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이제 텃밭은 이 밑으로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나무가 굉장히 커가지고 은행나무가 앞으로 좀 가야지 보일 것 같아서 입구에 이렇게 은행나무가 크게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비닐 쳐놨잖아요. 여기가 지금 이 집의 텃밭이에요. 이렇게 해서 저기 이렇게 여기는 지금 주말에만 가끔 아주 아주 가끔 오시기 때문에 거의 이제 좀 이런 풀들도 좀 그냥 있고 농사를 잘 짓지 않아서 지금 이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기 풀 있는 쪽도 그렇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데크 밑으로 지금 걸어왔거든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데크에 이렇게 비가림도 되어 있고 제가 요 밑으로 이렇게 걸어왔거든요. 저 앞에 은행나무 쪽에서 처음에 초기 화면을 찍고 이렇게 온 거죠. 왔고 여기에 데크 옆으로 해서 여기가 아마 보일러실일 거예요. 아, 잠겨 있네요. 가끔 보일러실이 기름 때문에 <laughs> 잠가 놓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집 옆면이죠. 이렇게 닭도 키웠습니다. 이렇게 전에. 그리고 여기에 블루베리하고 포도나무 좀 이런 게 있어요. 과실수들이. 이건 복숭아나무 같으죠. 그래서 요 밑으로 이렇게 지금 밭이 또 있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밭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계단이 있죠. 내려가면 있는 거고 여기는 집 뒤 옆쪽으로 그냥 이렇게 평지에 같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여기 수도, 외부 수도 있고 대추나무, 뭐 복숭아나무도 두 그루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지금 블루베리 나무예요. 거의 한 10그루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비가림 해놓고 여기에서 이제 차 마시고 그랬던 것 같죠. 그 다음에 이 집이 여기가 내려가면 저게 있어요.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있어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전에 여기에 테이블 놓고 발 담그고 이렇게 지금 하고 계셨었거든요. 이렇게 지금 여기서 내려가는 돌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집 울타리는 위쪽으로 이렇게 나무로 울타리가 되어 있어서 전신주 해갖고 이렇게 땅이 여기는 좀 언덕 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좀 화덕도 이렇게 좀 만들어 놨고 저기는 과일나무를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언덕이 있다 보니까 여기 턱이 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석축 쌓아놓고 그 위로 토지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지하 관정이고 여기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계곡 얘기했던 게 이렇게 좀 내려간 거죠. 제가 여기서 왔거든요. 저 포도나무하고 블루베리 있는 곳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단풍나무, 등나무 뭐 이런 거 나무도 많죠. 이런데 풀 같은 거 좀 정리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조금 연식이 되다 보니까 큰 나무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수도가 또 하나 있고, 그러니까 양쪽으로 집 좌측 우측으로 해서 외부 수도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주차를 여기다 해도 되고 저 밑에 토지에 또 주차하는 공간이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실내를 통하지 않고도 여기에서 그러니까 2층으로 밖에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한 번 더 데크 쪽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올라가서 제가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었죠. 그리고 여기 텃밭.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데크에서 보여지는 풍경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지금 큰 나무들이 좀 가리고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제 멀리 멀리 이렇게 산이 있어요. 이렇게 시내에서 들어오다 보면은 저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산이 이쪽이 서쪽이고요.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왼쪽에 문 2개짜리 길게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중문 통과해서 이렇게 2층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그 옆에 문이 안방이에요. 안방 문이고 식탁이 이렇게 거실에 있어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거실에 있고 저기 난로 보이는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거기에 이제 다용도실하고 그다음에 주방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그래서 1층에 방 하나 있고 2층에 방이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총 방이 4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거실 공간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소파 이렇게 맞은편으로 해서 이렇게 TV가 있죠. 안방 옆에. 그리고 보여드렸던 식탁, 그다음에 주방 쪽 그래서 이제 주방 가기 전에 여기가 세탁실이 있거든요. 이렇게 세탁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그래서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 있고 기역자형의 싱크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보일러실 겸 창고예요. 잠깐 이렇게 해서 심야 전기 보일러거든요. 아까 제가 밖에서 문 열려고 했었던 곳인데 여기 잠겨 있죠. 있었잖아요. 선반 같은 거 놓고 이렇게 지금 창고 겸 해서 보일러실로 지금 사용하고 계신 겁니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에 창이 동쪽하고 이렇게 지금 남쪽으로 나 있고요. 이렇게 더블 침대를 놓은 상태에서 방이 커요. 이렇게 지금 더블 침대 하나 더 정도 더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맞은편으로 붙박이장이 8자짜리 이렇게 놓여져 있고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화장실 한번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신 거울이 있고 그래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에 올라와서는 이렇게 좌우로 계단이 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좌우로. 그래서 방이 따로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남쪽으로 나 있는 쪽 먼저 한번 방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계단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서쪽으로 창이 있고 이렇게 방에 들어왔는데 여기도 지금 안방 크기만하게 크게 있고 화장실이 이렇게 별도로 또 있어요. 여기 붙박이장이 문 2개짜리가 있으면서 여기 12자짜리 장을 또 이렇게 놓으셨네요. 더블 침대 이렇게 놓고 그리고도 여기 지금 매트리스 하나 놨잖아요. 공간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이렇게 지금 밖으로 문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데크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해서 보면은 네, 이렇게 조그맣게 데크가 지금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 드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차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지금 이제 칠하다가 이렇게 좀 거뭇거뭇한 게 좀 남아 있는데 이런 건 칠 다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여지는 지금 풍경이에요. 여기서 2층에서 보여지는 풍경이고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네, 다시 옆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옆쪽에 방 가기 전에 여기 딸려있는 화장실 보여드리려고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도 역시 방이 넓죠. 넓고 똑같이 화장실이 또 있고 이렇게 지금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 각자 지금 방이 따로따로 있어서 그 민박처럼 하셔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반대쪽 방에도 화장실이 있고 이 방에도 지금 화장실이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어떨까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2층에만 해도 화장실이 2개가 있고 1층에 화장실이 지금 안방이 또 하나 있고, 그래서 이제 전체가 지금 화장실이 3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넓은 방이 좌우로 있고요. 맞은편에 또 방이 하나 또 있어요. 가볼게요. 맞은편에 방이 하나 또 이렇게 좀 자그마한 방이 하나 있고요. 저기 문이 또 있잖아요. 여기에 따로 또 하나 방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밖에 보여지는 이렇게 산들이 보이죠. 그래서 지금 제가 저 맞은편에서 왔단 말이에요. 저기 열려있는 그 문이 하나 보이는 저기에서. 근데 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방만 2개가 여기 따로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이 총 보니까 물론 이제 여기는 따로따로 이렇게 자더라도 저 안쪽하고 여기가 연결돼 있어서 사생활은 조금 그렇긴 하죠. 그런데 이제 아는 사람들끼리 왔을 때는 이렇게 여럿이 잠을 자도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구름이 너무 예쁘네요. 요거 지금 땅 평수는 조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이 개수가 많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층에 이제 방 따로 화장실 따로 있는 데가, 그러니까 2층에만 방이 3개가 있고 화장실 2개가 있고 1층에 방이 하나가 있으면서 이제 거실 있고 주방 있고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그래서 밑에 뒤에 집 뒤쪽으로 물도 좀 흐르고 계곡물이 흐르고 이러니까 요런 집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